아, 젤리캣 사신 거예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광주에프씨
와, 근데 카드 되게 간지난다.
저는 리폼 한 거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여행 갈 때 무조건 챙겨가요. 와, 이거는 진작 살 걸 그랬다.
음, 우와, 아이디어 좋은데?
<laughs> 이게 진짜 좋아요.
이분은 본인 얼굴 기억하겠는데, 이 정도면?
네, 알아요.
네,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
아니, 어제 선수님이 주셨어요.
우와! 그 와중에 왜 향은 좋아? 뿌리셨나?
사랑해요, 준수 선수.
진짜 잘생겼다.
이렇게. <laughs> 이강인 사랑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
진짜요?
네.
제가 마지막이에요?
네, 축구 덕후시고요. 가방 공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건 제가 출퇴근에 들고 다니는 가방이거든요.
응. 네.
땡킴에서 나온 스포티백이고 제가 이거를 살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응. 응.
그동안 계속 크로스로만 편하게 메고 다니는데 좀 뭔가 더 들어가는 가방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걸 샀는데 저는 좀 만족하거든요.
응.
제 생각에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짐이면 그냥 운동백도 가끔 넣어서 들고 다녀도 될 정도의 용량이어가지고 이제 영국 런던의 젤리캣 매장에서 사온 거예요.
음. 음. 키. 아, 젤리캣 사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십오 파운드
어, 그 가격까지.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축구공이 있길래 얘를 집어왔어요.
어, 바로 사야지.
이건 동생이 직접 만들어 놓은 건데 동생이 만들어 놓고 집에 전시를 해놓은 거예요. 하나만 줘 이래가지고 동생이 달아서 이렇게 줬고, 이거는 저희 팀 유니폼을 입은 폼폼푸린 광주에프씨 팀의 유니폼이고, 여름에 K리그 그 연맹 자체에서 산리오랑 콜라보를 했어요.
오, 귀엽다. 네. 아, 우와. 아. 네.
그래서 구단마다 캐릭터를 지정을 해가지고 콜라보해서 제품도 여러 개 나왔었고, 인형, 키링, 뭐 파우치, 뭐 펜, 뭐 머플러, 유니폼 이런 식으로 다 나왔었거든요.
아. 오.
사람들이 키링이랑 인형을 되게 많이 사시더라고요.
아.
유명하고 인기 많은 팀들은 싹쓸이가 없었어요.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유니크하고 좋다.
그쵸.
응.
그래서 뒤에 사인을 <laughs> 정호연 선수가 이제 광주에프씨의 에이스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라서 그 선수분한테 사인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음. 오. 좋아, 이거 썸네일에 넣고 정호연 선수가 봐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썸네일.
안 볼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어떡하지? 내가 제목을 적을까?
<laughs> 다들 사인 받아서 많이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어.
여기 뒤에 그냥 이렇게 휴대폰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있고, 여기 마찬가지로 콜라보했던 스티커를 넣어가지고 <laughs> 우리 팀을 사랑한다!
응. 오. 덕후들은. 아?
광주에프씨 사랑해!
<laughs>
이렇게 표현하고 다니고, 이거는 제가 런던에서 사온 초콜릿인데 설아님 드리려고 맛있어서, 이게 salted 카라멜 맛이거든요.
우와. 어, 오, 감사해요. 이거 뭐예요?
해럿 백화점에서 나오는 초콜릿 제품인데 공항에서 팔더라고요.
아.
그래서 공항에서 면세점에서 사왔어요.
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우와.
이건 제가 아침에 먹는 오트밀크, 매일 유업에서 나온 오트밀크, 이거 항상 하나씩 넣고 다니거든요.
응.
빈속에 커피를 먹지 않기 위해서 <laughs> 먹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중요해요.
이건 제 업무 폰인데 이게 울트라 이십이에요.
<gasps>
팀 스케줄을 이렇게 외울 수는 없으니까 팀 스케줄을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맞는 일정은 경기 보러 가고 아니면 챙겨서 중계 보는 식으로 하고 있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아이돌에서 포토카드 나오듯이 파니니 카드라고 있어요.
아, 축구 스케줄. 그쵸. 오. 사인, 오. 맞아요. 파니니?
축구선수, 네, 파니니라는 카드가 있는데 이게 원래 이탈리아의 유명한 파니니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거거든요.
어.
전 세계적으로.
아, 우와.
그래서 K리그에서 이번에 나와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사인을 많이 받아서
오. 와, 근데 카드 되게 간지난다.
이건 에이스 선수들만 나오는 그런 섹션의 카드예요.
아, 진짜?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맥세이프를 되게 잘 사용해서 여기 케이스도 맥세이프거든요.
아, 어. 아, 그쵸, 그쵸. 어.
업무폰을 따로 쓴 이유는 제가 업무 스트레스가 작년에 좀 심했었어가지고 분리를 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휴대폰을 분리를 했더니 그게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응, 응. 어. 어.
이왕 휴대폰을 하나 더 사는 김에 얘를 샀어요.
응, 응. 아, 다른 기종으로?
일부러 카메라 때문에 얘를 샀어요.
알지? 덕질하는 사람의 기본이잖아요. 알죠?
축구장 가서 <laughs>
<laughs> 알죠? 이게 그렇게 좋다면서요? 확대했을 때도.
울트라 이십이 같은 경우 디지털 줌이래요. 열 배 줌까지는 카메라가 한 게 맞는데 스무 배 줌은 화면을 확대한 거예요.
아, 확대한 건.
이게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아이콘 매치라고 박지성 선수가 나온다고 해서 네, 그래서 이제 상암 일 층 맨 뒤에서 찍은 거거든요.
아, 어, 이번에. 해결되나?
원래는 이렇게 안 나와요. 절대 아이폰으로 찍어둔 게 없어가지고 비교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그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오는 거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정도만 해도 너무 만족해서
그래, 안 그래도 저 이거 짤로 봤거든요. 박지성 선수랑 이천수 선수도 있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막 울던데, 어떤 사람은?
<laughs> 저는 사실 저도 박지성 팬이지만 그분이 우시길래 솔직히 울 정도야 이랬는데 저 사실 그저께 살짝 울었어요.
어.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챔스보더 감성 그 시절로 돌아가 버려가지고 향수병에 젖어서 바로 결제.
어. 혼자 갔어요, 그러면?
네, 혼자 갔어요.
어, 뭐.
저 거의 혼자 다녀요.
혼자 다녀요? 와, 멋있다.
그래서 이렇게 휴대폰 자랑. 폼폼푸린 보이게 해야겠다. <laughs> 얘도 폼폼푸린인데 제가 주리오폰을 갖고 다녀요.
아.
에어팟 충전을 자꾸 까먹어서 그래서 그냥 주리오폰을 이렇게 폼폼푸린 파우치에다가 <laughs> 넣어 다니고요.
아, 그 있죠. 맞아요. 그럴 때 있어.
집게핀 이런 거를 잘 쓰긴 하는데 회사에서 의자에 기대면 이게 자꾸 찔리는 거예요.
응, 응, 응. 맞아요.
근데 저는 머리를 묶어야 업무에 집중이 잘 될 때가 많아서 이렇게 항상 scrunchie를 들고 다니고 어쨌거나 좀 예쁜 거 하고 다니면 기분이 좋으니까 면세에서 샀던 건데 브랜드명이 기억 안 나요.
아. 어. 어.
전도연 배우님이 네, 거기에 하고 나오셨던 거래요.
아, 일타 스캔들인가? 아, 아, 어, 어, 어. 아.
저는 리폼 한 거거든요.
예?
다미의 패턴으로 엄마가 가방을 하나 갖고 계셨는데 이게 서류 가방 길쭉한 모양으로 하나 갖고 계셨어요.
응. 응, 응, 응.
아빠가 센스 없이 엄마의 취향을 모르고 냅다 큰 거를 사오시는 바람에 엄마가 잘 안 들고 다니셨단 말이에요.
에헴. 아. 아.
그래서 엄마가 이 가방을 팔기에도 안 팔리는 모델이고 그리고 좀 오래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가 그냥 넌지시 얘기를 했어요.
응. 아깝고? 아. 응.
이거 리폼하는 사람들 많다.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온다. 그 말을 했는데 알아서 보내신 거예요, 가방을.
우와. 어머.
이만한 미니백 같은 게 하나 나오고 남은 걸로 지갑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카드 슬롯이 있는 걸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카드, 이거 K리그 경기 보러 가면 할인되거든요.
우와. 어, 너무 좋은데요? 할인돼요? 아.
신용카드는 있는데 체크카드가 삼천 원 정도 할인되고 신용카드는 좀 더 할인돼요.
오.
하나은행에서 스카이패스가 마일리지 적립되는 걸로 신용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영국에 여행 가면서 원래 그 트래블 월렛 카드를 잘 썼는데 그게 파운드 우대가 안 돼요.
음. 응, 응. 어, 어, 어. 저도.
그래서 파운드 우대가 되는 카드로 부랴부랴
아.
만드신 거구나.
<laughs> 만들어가지고 들고 했는데 이게 좀 불편하긴 해요.
헉! 어, 왜요?
왜냐면 이게 수수료를 면제를 받으려면 하나머니를 충전해서 그거를 외화로 환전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 그걸 필요할 때마다 할 수 있다는 건 좋기는 한데 그게 생각보다 인터넷이 안 터지거나 하면은 번거롭더라고요.
응. 맞아요. 그런 느낌이던데? 응. 아, 그럼, 아.
그래서 저는 좀 넉넉하게 해두고 마지막 날에만 좀 충전을 해가지고 다녔어요.
음.
저의 영양제 파우치.
건강 챙겨야지. 우리 이제 건강 챙길 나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콜라겐 먹는 것도 있고 먹으려고 넣어놨었고 그래서 애사비 있고 그다음에 이거 올리브유를 알약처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음. 아. 아.
이게 면역력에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얘를 하나 들고 다니면서 아침에 루틴이 이거를 먹고 이거 빈속에 이걸 먹으면 좀 느끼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올리브영 그냥 한 숟갈씩 먹는 분도 있잖아, 아침마다. 먹고. 그쵸, 그쵸.
그래서 얘를 먹고 커피를 <laughs> 먹는. 이거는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배도라지 청?
좀 많이 써요. 한약만큼 써요, 되게.
어, 그래요?
참고 먹어야죠.
응.
근데 이게 제가 목감기가 환절기 되면 바로 와요.
잘 걸려요?
근데 목감기 오면 바로 몸살이 걸리자마자 병원 가서 주사를 맞거나 아니면 수액을 맞아요.
음.
그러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얘를 먹으면 목 아픈 게 좀 가라앉고 조금 버틸 수 있는 거예요.
좀 나아요? 음.
하루 이틀 정도. 그래서 얘를 항시 들고 다니고 환절기에는.
오.
그리고 메가도스인데 사실 얘랑 짝꿍이에요. 어쨌거나 회사에서 일하려면 기력이 있어야 되잖아. 얘를 먹으면 확실히 활력이 와요. 저는 메가도스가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어. 그런가 보다.
제가 삼 개월 단기 파견으로 폴란드 출장을 갔었어요.
음. 응.
근데 월화수목 금토일이 아니라 월화수목 금금금 생활을 했거든요. 그때 버티게 해준 제품이다. 이걸 하루에 세 번 먹었어요.
<gasps> 그래도 돼요? 근데 사실 비타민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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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잖아.
이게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대요. 그 서울대의 유명한 교수님이 한 분 그분이 전파한 거거든요.
어.
근데 이게 잘 맞는 사람은 진짜 좋아요.
아.
그래서 감기 걸렸을 때도 여행 가서 몸 아프거나 이런데 약 없으면은 이거라도 먹으면 확실히 좀 나아요.
좀 나아요.
이거 네, 소라님의 그 영상에 나온 적이 있어요.
코코초가
저는 이거를 이천십육 년에 알았어요. 같이 여행을 가던 언니가 알려줬어요. 이게 그렇게 좋다더라. 여행 갈 때 무조건 챙겨가요. 비행기 타기 전에 먹으면 몸이 덜 부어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공항약국 그 템으로 유명했대요. 근데 공항에선 되게 비싸거든요.
아.
제 가격 한 이, 삼천 원은 더 비싸. 이거 하나에 이, 삼천 원씩은 더 비싸게 받았어요.
어. 어.
그래서 이거를 저는 스페인에서 작년에 여행 갔을 때 엄청 사왔어요.
아.
단점은 다음날 체력을 끌어다가. <laughs> 근데 저는 오소모는 그렇진 않았거든요.
음, 근데 얘는 확실히
얘는 확실히 다음날 체력을 끌어다 쓴다는 느낌이 있어서 약간 얘는 여행 가서도 최후의 수단으로 여행 중반쯤 되면 한번 먹어주고 막판에 먹어주고.
아. 음, 음.
이건 제가 진짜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제가 화장을 집에서 안 하고 나가요.
어.
버스 셔틀 탑승 시간이 여섯 시 오십오 분인가 그래요.
아침?
그냥 집에 있는 거를 <laughs> 그대로 들고 다니고 집에서도 이걸로 하거든요. 이걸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어, 너무 귀여워.
확실히 지속력이 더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 같이 예, 들어있던 퍼프가 있었는데 세트로 나왔었잖아요.
어, 그쵸, 그쵸. 이렇게 좀, 이렇게 메꾸니까.
제가 그거를 끈을 쓰다가 끊어져가지고 그냥 얘만 쓰는데 저는 그냥 얘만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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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얘만 새 거 같다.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양 조절을 해서 얹어주면 밀착력 있게 올라가요. 훨씬 더.
어,
이 세럼 쿠션을 제가 한 대여섯 통을 썼을 거예요.
어?
유튜버 우리님이 네, 네, 우리님이 추천해 주시길래 궁금해서 이제 하나 사서 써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음. 파데 항상 하시잖아요.
사계절이에요, 진짜.
음, 맞아.
이걸 먼저 보여드렸었는데 선크림.
아, 괜찮아요.
제가 선크림을 하루에 두 번씩 발라요.
어, 그 잘하고 계신.
그러니까 화장하기 전에 두 번을 발라요.
아.
근데 다른 선크림들은 다 밀렸거든요. 근데 얘는 안 밀려요.
어.
얘도 진짜 여러 통 비었을 거예요. 몇 통인지 기억이 안 나.
오, 오.
이게 진짜 괜찮아요.
오, 색깔이 이렇게 딱 그라데이션으로 잘 되어 있네요?
네. 제가 눈썹이 좀 잘 지워져요.
음.
수부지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음.
얘로 해주면은 좀 덜 지워지는 거예요.
음.
이렇게 브러쉬가 있으니까.
아, 펼치는 거구나.
네, 그래서 여기서 색상 조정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은 머리가 좀 밝은 편이라 얘를 쓰거든요.
너무 괜찮다. 헉,
근데 좀 어두우면 얘를 섞어가지고.
헉, 내가 하나 사야겠다.
근데 얘가 또 섀도우로 써도 괜찮아요.
그니까.
그리고 아무래도 쉐딩은 빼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응. 응, 응.
또 모양이 딱 쉐딩하기 좋게 나와 있어가지고 그냥 얘를 화장을 하고 나서 해주고 블렌딩이 잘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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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색도 되게 괜찮다. 좀 연하고.
확실히 초보자분들이 오히려 이게 쓰기 쉽다고 생각해요. 브러쉬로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얼룩덜룩해지고 그거를 내가 펴려고 하면 안, 안 펴지니까 결국엔 한 번 더 그냥 쿠션으로 이렇게 해줘, 눌러주거나 해야 되는데 스틱 내가 정확하게 영역을 잡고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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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같이 써주는 게 이거예요.
어.
이거 필리밀리에서 나오는 사각 스펀지인데 이 브러쉬로 턱을 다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아, 그 좀 넓은 면적 할 때?
근데 턱을 예, 확실하게 깎아주고 싶을 때는 얘로 같이 블렌딩을 해주면 깔끔하게 얼룩지지 않고 잘 되더라고요.
아. 아.
이 선크림 여기다 묻혀가지고 얼굴 한번 닦아내요.
응.
그러고 나서 화장을 하고 반대편으로는 블렌딩.
아.
아이 메이크업은 제가 평소엔 이거 하나로 하거든요. 보시면은 발색이 막 엄청 회색으로 된단 말이에요.
맞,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 눈에 올라가면은 아니에요.
음영 같이 돼요?
네, 진짜 음영같이 돼요.
어.
두덩이 테스트를 해보, 와 이거는 진작 살 걸 그랬다. 왜냐면 저는 그냥 간단하게 하거든요.
음. 그니까.
눈가에 착색이 좀 있고 해서 티가 엄청 나진 않거든요. 좀 진하게 해야 되는데 또 진하게 하는 건 싫고 이래가지고 간단하게 하고 싶을 때는 얘를 한 번 넓게 하고 이제 음영 쌓고 싶은 부분에만 한 번 더 하면은 확실히 음영이 더 쌓이고, 그래서 아 비싼 거는 이유가 있다.
음. 음.
이런 색감은 또 여기서밖에 못 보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있고, 같이 쓰는 팔레트가 이제 가끔 뽀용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얘를 써주고 있는데 거의 여기 이렇게 세 개의 색상을 좀 많이 쓰고 여름부터 겨울까지 쿨이면 다 쓰실 수 있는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저는 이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맞아. 맞아, 맞아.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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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음.
싱글 섀도우 여러 개 들고 다닐 수는 없고 팔레트는 또 너무 크고 그래서 작은 거 찾다 보니까 얘가 제일 적당하고 제가 펄을 싫어해요.
그쵸. 크고. 음.
근데 얘는 다 무펄이어가지고 얘를 들고 다니면서 이제 브러쉬 이렇게 들고 다녀요.
아, 그러네요. 아, 우와, 아이디어 좋은데?
<laughs> 더러워지면 그냥 얘를, 얘만 교체해주면 되니까.
천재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브러쉬를 그냥 전 이거 하나로 다 하거든요.
오. 아, 이백칠 에이.
얘는 필리밀리의 오백십사 번 애교살 브러쉬인데 전 이거 컨실러 브러쉬로 써요.
아, 이거. 어, 맞아요.
그 팁을 봐가지고 브러쉬는 딱 요 두 개만 들고 다녀요.
그렇게 쓰면 좋아요. 응.
브러쉬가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제가 기숙사에 쓰는 거 들고 온 거거든요.
어. 네.
너무 추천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 이거 알죠. 저 여행 갈 때 항상 이걸로 들고 와요.
이 네, 저도 여행 갈 때 이걸로 들고 와요. 이것만 있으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블러셔.
아, 이거 이쁜데.
이거 저도 소라님 그 파우치 보고 산 거예요.
아, 진짜?
근데 지금 이거 단종돼 진짜 예쁜데 최고의 조합.
이렇게 두 개 조합 진짜 예쁘다. 어, 응, 응.
<laughs> 근데 얘가 약해요, 여기가. 그래서 한 번 깨먹었어요.
아,
깨먹은 거를 집에다 두고 쓰고, 얘는 이제 들고 다니는 용으로 추천하고 싶은 컨실러 깨져가지고 테이프로 <laughs>
아, 아, 이거 뭐 유명하죠. 파소 쓴 게 너무 티가 나는데, 그, 그걸로?
그 이 브러쉬로 얘는 손이 잘 안 가요.
그 브러쉬로? 아, 별로, 아, 어, 그래요?
피부에 붉은기가 좀 있긴 한데 막 엄청 커버할 정도까지는 아니라서 좀 뭔가 눈에 띈다 할 때만 쓰는데, 저는 좀 다크서클이 잘 안 가려지는 편이에요.
아, 아, 그래서 요걸로?
근데 얘는 진짜 잘 가려져요.
근데 얘네 잘 가려지죠? 어, 소피.
파우더 타입 블러셔인데 여름에는 사실 이걸로는 안 되잖아요.
응.
얘로 한 번 덮어줘요.
응.
얘를 유지시켜주려고 <laughs> 얘를 쓰는. 얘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예뻐.
이미 블러셔가 많은데.
맞아. 근데 양 조절 좀 잘해야 돼요, 이거.
하, 그니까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얘를 이렇게 퍼트려가지고 마찬가지로 얘로 톡톡톡톡 해서 올려주는 식으로.
생각보다 발색이 세, 이거. 같이.
그래서 얘가 항상 파우치에 엄청 들어가 있어요.
맞아.
그래서 얘를 베이스로 쓰는 게 아니라 포인트로 쓰는 식으로.
그죠? 얘는 포인트로 써야 돼.
마지막으로는 이거 토우에서 나오는 젤리 스틱인데 이게 블러셔로도 쓸 수 있고 립으로도 쓸 수 있어서 제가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가끔 셔틀이 늦게 도착해요.
어. 통. 오.
이걸 다 할 수가 없잖아요.
응, 응.
그럼 얘만 바르고 얼굴에 톡톡하고 출근.
그쵸?
단점이 베이스가 살짝 벗겨진다는 느낌?
아.
이, 이거 제가 진짜 잘 쓰는 백팩을 가져온 건데 스무스무드라는 브랜드랑 콜라보해서 조금 유명해졌었는데 그 콜라보 가방은 못 샀고 그냥 다른 색상들도 많길래 주머니에서 펼칠 수가 있어요.
아. 네. 우와!
그래서 여행 다니거나 할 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음, 트랜스포머 같아. 어, 잊을만 하면 우리 친구들이 계속 나를 잊지 말라고 이렇게 <laughs> 나와주세요.
<laughs> 이제 지퍼에 이렇게 달아놓고 이렇게 콜라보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팀 이름 적혀 있고, 이건 배지인데 그래도 나름 대전에 대한 의리가 조금 남아있어서 이렇게 네, 대전이랑 한 게 캐로피라는 캐릭터여가지고 제가 이제 해리포터 스튜디오를 갔었어요.
음. 오. 네. 아, 그건 또 대전 그거예요? 아. 아. 아.
도쿄에 있는 걸 갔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서 사온 거를 이렇게 달고 다녀요. 그리고 여기 옷핀이 달려있는데 이게 달려있는 이유는 도난 방지.
네.
저는 여행 다닐 때 자물쇠를 안 써요, 가방에.
어.
그냥 옷핀끼리 연결하거나 이렇게 두 개를 옷핀으로 잠그는 거예요.
아.
그러면 소매치기가 열 수가 없잖아요. 여기 가방 안에 여기 보여드렸던 애들을 필요한 것만 담아서 원정 갈 때 갖고 가는 물품이랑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가요.
아, 애들을? 아.
여기 보시면 맨유 경기 <laughs> 보러 가면 가방을 맡겨야 되거든요.
우와! 거기서 이렇게 태그를 하는 거구나.
네, 태그를 하는 거에 맡겨야 돼요.
헉, 기념품이다.
돈 주고. 그래서 다시 얘를, 그리고 이게 호루라기예요.
우와! 아, 있을 게 다 있네?
소리 나요. 방범의 기능까지 할 수 있다.
오.
그 다음으로는 드디어 축구. 이제 여기도 호연 선수랑 지성 선수 사인이 있고, 이, 이게 이제 구단마다 이렇게 짐색으로 많이 팔아요.
아. 아.
지금은 여기 선수 등번호 있는 거 살 수는 있는데 제가 살 때만 해도 그냥 서포터즈 번호만 있는 걸 팔아서 이걸로 샀었거든요.
아, 네네.
이거 진짜로 어제 갖고 갔다 온 가방이어가지고 정리를 안 했거든요.
응, 응, 응. 어제 보고 오셨대요.
<laughs> 이동 시간이 있다 보니까 책을 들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어, 어, 네.
원래 책을 잘 안 읽었어요. 제가 추리소설에 관심이 좀 있어서 추리소설을 보자 해서 추리소설 샀는데 이게 처음에 진짜 재미가 없었어요.
유명하죠.
근데 지금 네, 네.
이게 한 초중반 넘어가면 이제 미치는구나.
막장이 시작됐어요. 그 전까지는 인물에 대한 배경, 설명, 스토리 이런 게 너무 길어서 그래서 이걸 일 년 동안 읽고 있어요.
설명과 아,
그리고 손수건 들고 다니는 이유가 이제 손 닦아야 되거나 이럴 때 구단 화장실에 휴지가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러면은 그냥 이걸로 닦아주고, 여름에는 덥잖아요.
아, 어, 야무져.
얘를 물을 묻혀가지고 목 뒤에 얹어놔요.
아, 땀 이렇게 닦고? 음.
이 열 관리를 안 해주면 바로 또 컨디션에 영향을 주고 또 다음날 출근해야 되는 스케줄이 많았거든요.
아, 맞아, 맞아. 난조가 오죠. 아우.
도쿄 디즈니 일본에 이런 손수건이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아, 맞아. 일본이 손수건 잘 나와요. 양산이랑.
이거는 그냥 입가심 하려고 선수님들 사인 받으러 갈 때 이제 혹시나 <laughs> 냄새가 날까봐 죄송해서 선스틱 이게 진짜 좋아요.
음. 어머.
이게 바르고 나면 엄청 뽀송뽀송해져요.
아, 어.
저는 처음에 이 선스틱의 선 기능을 좀 의심했었거든요. 엄마랑 동생이랑 나트랑을 갔었는데 얘를 이제 발등에다 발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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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바른 부분만 새까맣게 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친구를 신뢰하기 시작했다.
어, 입증했다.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당근에 화장품 미개봉이 진짜 많이 올라와요.
당- 첫 제품 시도하기에 괜찮겠다. 당근에서 먼저 좀 싸게 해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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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올리브영이랑 비교해서 가격들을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이거 라네즈 파우더인데 제가 수부지인데 어떤 짓을 해도 기름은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오. 어, 어, 그죠.
그 유명한 세잔느 베이스 있잖아요.
어, 오.
그걸 써도 뚫고 올라와요. 그래서 그냥 포기를 하고 파우더를 들고 다니는데 아, 그래요?
이게 약간, 어, 이게 약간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거라면서요.
네, 네, 맞아요.
어.
이, 그래서 이게 양 조절하기도 너무 좋고 블러 기능도 진짜 좀 있어서 이거는 노베브에서 나온 컨실러 스틱 제품이거든요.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어. 어.
여기는 보라 색깔로 약간 하이라이팅 느낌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아까 그 보라색 블러셔 있잖아요. 그거 대용으로 써요.
네네네네. 아, 핑크 라벤더, 노베브 컬러 corrector. 아,
샤넬 이게 아마 무슨 라이블리 컬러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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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게 산지 좀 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게 색상이 너무 예뻐요.
맞아, 맞아.
얘도 그냥 lip and cheek로 쓰기 진짜 너무 좋아서.
리벤치크. 맞아.
그리고 이건 진짜 제 인생.
헤어 그레이프?
제 입술색이랑 거의 똑같아요.
음, 흡사. 어, 음, 음.
하나 휘뚜루마뚜루 하기 좋아가지고. 그다음에 눈썹이 워낙 잘 지워지다 보니까 네, 페리페라 이게 진짜 얇고 곳만 채워주기 좋고 이거 토프 베이지.
페리페라? 이거 좋아요. 얇고.
제가 뭘 잘 흘려요.
아, 이거 자기 거나 잘 되신 분들이 잘 들고 다니는 거잖아요.
싹스틱. 네, 여행 갈 때도 가지고 가고 이제 원정 갔을 때 유니폼에 흘리면 바로 닦아내줘야 돼요.
들고 다녀야 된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안 그러면 유니폼에 그대로 물들어서 안 지워져요.
그리고 유니폼이 약간 요런 재질 아니에요? 어.
그래서 더 그래가지고 이게 <laughs> 유니폼이랑 휴지나 이런 거 들고 다니는 건데 어제 사인 받아온 거예요, 사실.
이게 뭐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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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와, 어제 따끈따끈하게?
이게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라는 국제대회가 있어요. 저희 팀이 작년에 삼 등을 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삼 등까지 나가는 대회라서 이게 원래 골키퍼 키트이에요. 골키퍼 키트인데 마킹이 된다 그래서 사인을 어제 여기다가 받았다.
아. 이분은 본인 얼굴 기억하겠는데, 이 정도면?
네, 알아요.
와!
대박! 아, 이 정도면 기억하지. 지금 사인이 몇 개가 있는 거야, 지금.
원래 막 아는 척 해주고 그런 분이 아니시거든요?
어.
왜냐면은 저랑도 얼굴 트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긴 했는데 어제 제가 홈구장을 삼 개월 만에 갔고 경기 보러 간 건 한 두 달 만에 간 거예요.
어, 그럴 것 같아.
그랬더니 오랜만이라면서 반가워 해주시길래 살짝 감동했다.
아. 아, 어떡해! 어떡해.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 이제 여기서 못 벗어나.
전 이미 큰일 났어요.
아.
그래서 이게 국제대회다 보니까 여기 한국 국기가 이렇게 프린팅되어 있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는 매직 항상 들고 다녀요.
아, 그러네. 아, 사인, 어.
사인 받아야 돼서. 그리고 축구장에 전 병뚜껑 가져가시는 거 추천해요.
왜요?
따야 되거든요. 반입이 안 돼서 물병이나 콜라나 보는 앞에서 따고 뚜껑을 버려야 돼요. 그럼 이렇게 들고 다니면 흘리잖아요. 그러면 <laughs> 물 병뚜껑 넣어놓은 걸 꺼내서 다시.
아. 어머머머머. 이거 진짜 많이 다녀본 사람이라 생기는 팁 아니에요?
그리고 여름에는 이게 필수예요.
그냥 비닐봉투?
비닐봉투 같은 건데 지붕이 있는 구장에도 비가 들이치면 이게 다 젖어요.
응, 응. 아, 그럼 얘를 이렇게.
얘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들고 다니는, 해서 들고 다니고, 원래는 유니폼이 상하지 말라고 다른 비닐백을 하나 담아서 따로 들고 다니거든요.
아. 음.
근데 어제는 어쩔 수 없이 얘를 여기다 담을 수밖에 없었던 게 유니폼이 하나 더 생겼어요.
음. 어, 어제 샀어, 이것도?
아니, 어제 선수님이 주셨어요.
우와! 미쳤다!
만져보시면 축축해요.
어, 진짜!
<laughs> 어제, 어제 받은 실착 유니폼이어서 얘가 축축해요.
촉촉해! 아, 와. 아, 진짜 개탔다. 이렇게 주시기도 하는구나.
그 문화가 있어요. 유니폼을 주는 문화. 팬한테 유니폼. 이게 입었던 게 맞는 게 여기 막 보풀이 있어요.
그니까. 근데 그 와중에 왜 향은 좋아?
이게
뿌리셨나?
제 생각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팬 준다고.
끝나고 나서 보통은 사인을 받거든요.
응.
근데 저도 그냥 서울 올라가야 될 때도 있고 선수님이 안 나오실 때도 있어요.
응, 응.
뭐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이 보러 오시면 그냥 가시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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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 받고.
경기 전에 얘를 받으면서 살짝 얘기를 해봤어요.
어.
혹시 하나만 주실 수 없냐. 그럼 오늘 드릴까요? 그래서 네, 너무 좋아요.
어?
이래가지고
경기 끝나고 그러면 주신 거예요? 어떡해!
경기 끝나고 벗어주는 영상 있어요.
아유, 어떡해.
<laughs> 드디어 받았다.
거의 뭐 박물관을 해야겠는데? <laughs> 정말 박물관 한번 해야겠어.
어, 아니, 저보다 더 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해야 돼. 아, 그러니까 몇 명이서 합의를 봐.
<laughs> 이거 안 됐네. 이거 대한항공 타고 받으면 안 되거든요. 기차 타고 올라올 때 졸린데 불빛을 안 꺼주시니까 가리고 자요.
아, 아, 그죠, 그죠, 그죠. 음, 괜찮다.
그렇게라도 자야 체력 보존이 된다. 보조 배터리인데 여기 애플워치 충전이 돼요.
보배.
여행 다닐 때도 들고 다니기 좋고, 제가 휴대폰은 십삼 미니 쓰거든요.
괜찮다. 따끔하고. 음,
이거를 한 번 풀충하고 반 정도 충전할 수 있는 정도의 용량이 오천 정도 되거든요.
음. 어, 젠문?
젠틀몬스터 건데 아마 이게 제일 유명한 모델일 거예요.
어.
모델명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제가 젠틀몬스터 매장에 가서 다 써보고 고른 게 이거거든요.
어. 아, 오!
이게 색상이 낮 시간대 경기를 하다 보면 또 햇빛 아래에서 볼 때도 있거든요.
여기 아마 적혀 있을걸요? 또 여행 다니면. 그래, 맞아요. 내 눈.
그리고 이거 응원 할 때 쓰는 머플러인데 여기 광주 에프씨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고 여기에도 사인이 있는데 센터백의 변준수 선수라고 제가 그 선수도 좀 오래 봤거든요.
아, 어, 어, 맞아, 맞아. 해리포터 머플러 같이 생긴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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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 어, 음,
원래 대전에서 있었는데 올해 겨울에 광주에 와가지고 그 기념으로 하나.
아,
그 선수님도 엄청 친절하셔가지고 사인이나 사진 요청 진짜 다 해주시고 한 번은 제가 주차장에서 빌었어요.
오, 오. 다 해주시고.
한 번만 나와서 해달라고. <laughs> 그랬더니 나와서 해주시더라고요.
어머,
사랑해요, 준수 선수. 어제 경기에서도 상을 받으셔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서 태그해서 인스타에 올렸더니 자기 인스타에 리그램에서 올려주셨어요.
어, 어, 어. 그럼 내가 이거 올릴 때 얘기할게요. 그러면 태그해서 인스타에다 이렇게 해. 축구팬 하려면은 체력이랑 좀 힘 좀 좋아야겠다. 이거 다 들고 다니, 어, 다 들고 다니려면.
돈도 있어야 돼요. <laughs> 콜라보 할 때 뭐 일정 금액 이상 사면 붙여주셨어요. 여기는 인천, 포항, 수원 삼성, 부산 아이파크, 김천 상무, 대전, 수원 에프씨, 이거는 이제 팀 K리그라고 해서 올스타 팀가 대구 에프씨, 에프씨 서울, 제주강원, 전북, 포차코,
아, 다 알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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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북은 알아요. 초록색.
그리고 울산. 그래서 여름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 손수건 있잖아요.
어, 어, 어.
얘를 적셔가지고 몸에 묻혀준 다음에 물에 묻혀준 다음에 얘로 하면은 예, 훨씬 체온이 빨리 떨어지고 나와가지고.
여기다 하고, 이게 훨 낫겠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원래 안 갖고 다니는 건데 보여드리려고 챙겨왔어요. 제 여행일기거든요.
어.
이 부분에는 그냥 제가 옛날에 좀 잠깐 시집 같은 거를 읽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네, 필사처럼 좋은 문구들 이렇게 쓰기도 했고, 제가 샤이니 종현을 진짜 오랫동안 좋아했거든요.
아, 필사처럼? 어,
그래서 그 친구 보고 싶을 때마다 쓴 일기도 있어요.
좋아하셨어요? 어,
그럴 때마다 일기로 쓰기 시작하고 나니까 아, 그냥 내가 기억에 남을 만한 순간들을 써야겠다 해서 여행 일기로 들고 다니기 시작했는데, 제가 프라하 여행 갔을 때 그날 코스를, 에, 에, 이건 보여줘야 돼.
너무 좋다. 너- 전 이런 방법 너무 좋아요. 아, 보여드려도 돼요? 어. 아, 음, 네.
그날 갔던 코스를 적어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코스를 써두기도 하고, 아니면 그날 여행에서 느꼈던 점을 그냥 막 써요.
우와!
정리 안 하고 써요.
그러니까, 어, 어.
그, 그러면 날, 그때 당시 날것의 감정이 그대로 실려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읽거나 아니면 가끔 그 나라 생각날 때 꺼내서 읽어봐요.
날것의 감정이. 헉, 너무 좋다.
여행 갈 때마다 향수를 하나씩 꼭 사거든요.
어,
거기서 뿌리고 다니면 돌아왔을 때, 그쵸?
네, 생각나요. 그러면 저 궁금한 게 향수 사실 때 리스트는 이렇게 쭉 있지만 그 여행지랑 어울릴 것 같은 향으로 골라요?
네.
아니면 그냥 리스트 중에 아무거나 하나 딱 골라요?
그냥 그중에 제일 끌리는 거 골라요.
아, 끌리는 걸로?
네.
음.
이런 식으로 오늘이 여행 며칠째인지 기록을 해가면서 그냥 날것으로 쓰고 식당 이름도 막 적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이강인 선수 보러 갔을 때 <laughs> 썼던 건데 여기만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좋다. 어, 어, 밑줄? 진짜 잘생겼다.
<laughs>
미쳤다. 사람이 어떻게 저러지?
중학교 이, 삼 학년 때부터 보기 시작해서 쭉 보다가 유일하게 축구를 쉰 기간이 있었어요.
음, 좋아했다고.
이천십팔 년 월드컵 이후로 축구를 잠깐 끊었어요.
아,
근데 저는 그 전 두 경기에서 너무 큰 실망을 해서 흥미가 뚝 떨어진 거예요.
음, 뚝 떨어지고.
왜냐면 박지성 선수 은퇴한 이후로는 거의 국대 경기만 보고, 그러다가 이제 축구에 대한 걸 다시 불태워준 선수가 이강인 선수.
이강인 선수예요?
사심 없이 순수하게 이 친구가 더 발전하고 주전으로 많이 뛰고 골도 넣고 이런 거를 응원하게 되면서, 이걸 쓸 당시만 해도 제가 이렇게 쓴지 몰랐어요.
정말. 그럼.
이거를 쓰고 여행 마지막 날 이렇게 돌려보다가 이거를 발견한 거예요.
보는데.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기록하기 잘했다.
오, 맞아.
이렇게 안 써놨으면 몰랐을 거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심지어 제가 이강인 선수 길 가다 한 번 더 만났어요.
우와!
이렇게 <laughs> 모자 쓰고 있는.
와. 그리고 이강인 선수도 되게 제가 알기로는 팬한테 엄청 다 뭐 사인해주시고 되게 챙겨주시기로 유명하다고 그 인스타랑 이런 데서 많이 봤거든요.
네, 진짜. 네, 맞아요. 진짜 해줄 수 있는 건 상황에 맞춰서 다 해주려고 하시고 최대한 많은 분들 해드리려고 하는 편이어가지고 저도 올해 피에스지 유니폼을 하나 사서 국가대표 훈련장에 찾아갔어요.
많이 해주신다고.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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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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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서 기다리면 사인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응, 응, 응.
기다렸는데 본인 유니폼인 거 보면 그걸 바로 해주시더라고요.
한번 감사 인사를 또 전하세요.
이강인 사랑해.
감사합니다.
진짜 아버님께도 너무 감사하고 <laughs> 축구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머, 어머. 아이고야. 진짜 대박이다. 나 진짜 지금 우리 한 시간 이십 분 찍었거든요? 근데 너무 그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국가대표 선수들 사인을 받았거든요.
우와! 진짜 많네? 이건 또 왜 이렇게 좋은 향이 나요?
모, 모르겠어요, 그건.
아, 여기 꺼낼 때마다 좋은 향이 나냐? 네?
그리고 이거 정호연 선수 어웨이 유니폼인데 정호연 선수 사인도 받고 저희 팀 선수들 사인.
아, 여기도 막 되게 많네요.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진짜 이건 추천 너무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파우치 안에도 딱 하나만!
어. 어, 딱 하나.
이거 아이오페 피디알엔 카페인샷.
아이오페.
제가 이거 면세에서 피디알엔을 사서 너무 써보고 싶은데 작년 스페인 나갈 때 피디알엔으로 검색했는데 나온 게 이거밖에 없었어요.
어.
그래서 카페인? 하면서 저렇게 궁금해서 사서 써봤는데 얼굴에 탄력을 올려줘요. 눈으로 보이진 않는데 제가 느껴져요.
오. 느껴져요.
이건 진짜 추천드리고 싶다.
음.
같이 쓰면 좋은 거예요. 이렇게 메디큐브 확실하게 효과를 올려줘가지고.
아, 부서, 어, 부서, 자, 오케이, 어, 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급하게 정리해야 돼가지고 오늘 대여해서 한 거여서 아쉽지만, 아, 근데 자랑할 거 다 했네. <laughs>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한번, 뭐, 사랑한다고 한 번 더 해.
정호연 사랑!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